예, 안녕하세요, 멘토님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.
잘 좀 해주세요.
아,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 어느 종목이세요?
예, 필에너지요. 삼만 천팔백 원에 삼십 퍼센트인데요.
네. 네.
이게 그거 전날, 어제 목요일 날 샀는데 삼만 오천 원 보고 들어갔는데 떨어지더라고요.
네. 어.
그러더니 금요일 날 갭으로 팍 떨어져가지고 심장이 막 쿵했어요.
어. 네. 아, 제가 우리가 보면 이런 이걸 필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 쪽으로 이렇게 엮여가지고 많이 움직였어요. 어, 지금도 마찬가지고.
예.
근데 우리가 이제 이 테마로 움직이는 거, 그다음에 주가가 이제 반등이 드는 거, 주가가 추세를 만들 때 이제 우리가 되게 중요한 게 각이라 그래, 각.
예.
그러니까 여기는 이 바닥에서 우리가 많이 이, 이런 종목들은 뭐 실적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에요.
예. <coughs> 예.
테마로, 예, 테마로 움직이는 게 많고, 뭐 최근에 이제 전고체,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이슈가 되면서 많이 움직였고, 이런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어요.
예.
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어떻게 보시냐면 이게 가파르죠.
예.
이렇게 아까도 설명을 드렸거든요.
예.
주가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오잖아요.
예. 예.
그죠? 우리가 이제 사야 할 포인트와 사지 말아야 할 포인트가 있어요. 우리 선생, 우리 시청자님이 사시는 가격은 한 번은 도전해 볼 수 있는 자리예요.
예.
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꺾어서 이격도라 그래요.
예. 예.
그러니까 이격도는 우리가 볼 때 이제 이렇게 급등하는 주들 있잖아요.
예.
각이 이렇게 높잖아요.
예.
그러면 첫 번째 이런 종목은 오일선이 되게 중요해요.
예.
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어, 세력 들어와서 깨 땡겨요.
예. 예.
이렇게 주가를 이제 레벨업을 시킨다고 얘기하거든요. 그럼 오일선을 잘 안 깨요.
예.
그게 이제 시세가 살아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오일선을 깨는 수준이 있어요.
예. 예.
오일선하고 그다음에 이제 십일선하고 뭐 이런 지지라인이라고 해요.
예.
뭐 이건 정답은 아니지만 이런 종목들은 빨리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.
예.
근데 이거 보면 여기 보면 단기 매매라고 하신 거잖아요.
예.
이거 단기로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?
단기로 들어갔어요.
어, 근데 손절이 안 되잖아요.
<laughs>
그죠?
아니, 근데 그 다음 날, 그 산, 이제 목요일 날 샀거든요.
네. 어.
근데 좀 빠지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아, 금요일 날은 일단 아침에, 얘는 보면은 아침에 팍 튀었다가 떨어지더라고요.
네. 네네네.
그래서 이거 팍 튈 때 이걸 팔아야 되겠다. 이렇게 맘 먹었는데 이미 갭으로 팍 떨어졌더라고요.
못 팔죠. 아, 그래서, 어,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종목은 이십일 라인이라 그래요.
그래서 손을 쓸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.
그죠? 이, 예, 깼어요.
예, 이십 일 라인도 깼던데요.
그럼 바로 아침에 손절해버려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아까 얘기했잖아. 내가 원칙이 내가 단기로 들어갔으면 손절이 나, 자동적으로 나와야 돼요.
예.
왜 그러냐면 내가 단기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 끌고 가자면 이 종목이 끌려다니 이 밑으로 더 밀려요. 예, 월요일 날이요. 더 밀릴 확률이 많이 있어요. 어, 뭐 밀린다니까요, 계속. 예. 그러면 이제 손절 안 하면 이제 또 이제 종목이 물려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원칙을 잡을 때 아까 얘기했지만 시청자님께서 얘기해서 난 단기로 봤어요.
예.
그러면 이 단기 자인에 꺾이잖아요. 그거 얼른 팔아버려야 돼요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손절이 안 되는 거죠.
예.
왜 그러면 내 모, 내 매수가가 안 왔기 때문에 안 파신 거예요. 조금이라도 팔았으면 삼만 원 위에도 팔 수 있잖아요.
그 삼만 사백 원까지 갔다가 빠졌더라고요.
예, 거기서 딱 팔았어야 되는데.
그래서 거기서 팔까 말까 하다가 그냥 <laughs>
예. 팔, 팔아요, 그냥. 어, 우리가 이제 권투를 하면서 한 대도 안 맞고 이길 수는 없어요. 그쵸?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볼 때는 주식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이 자리를 산다는 거는 직접 사신 거예요?
예.
직접 사면 주식 할 줄 알잖아요.
아, 그거를 사가지고 좀 수익을 봤어요.
음.
단타로 이렇게 치고, 파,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가지고.
네네.
그래가지고 이제 한 번 더 올라오겠지. 그게 삼만 오천칠백 원인가가 고점이더라고요.
네, 맞아, 맞아. 그렇죠. 네네.
그래서 그 추세선을 이렇게 했더니 거기까지는 올라가겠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거기쯤 가면은 팔아야 되겠다 그랬는데 갭으로 팍 떨어지더라고요.
음, 이제 우리가 볼 때 이제 하나 더 가리, 가르쳐 드릴게요. 한번 잘 봐봐요. 이격도 해보세요.
예.
이격도.
이격도.
이격도 혹시 아세요?
<laughs> 예, 알아요.
이격도?
그 추세선 아니, 지금, 예, 그거 이렇게 벌어진 거.
예, 어, 잘하시네. 예, 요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이걸 이격도를, 예, 이격도라 그래요. 이게 이격도인데 이격도가 되게 중요한 건 이격도 확장하고 이격도가 좁아지는 부분들이 있어요.
예.
여기는 조정이 나올 확률이 많아요.
예.
여기서 거래가 붙어, 붙지 않잖아요. 그러면 얘는 밀려요, 무조건. 이 거래가 어디 정도 많이 들어와야 되냐면 이 자리에서 거래가 얘 이상은 나왔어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시 꺾어서 다시 추세 파동을 만들거든요. 그게 이제 거래가 안 이루어진다고 얘는 밀려요.
예.
밀리면 어디까지 거냐? 요 중간값 있죠, 여기. 요 상한가 친 거 있죠.
이만 육, 이만 육천, 이만 육천오백 원인가 거기까지 밀릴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
예, 요거 상한가 친 자리. 예, 맞아요. 그, 그 자리. 뭐, 잘 하시네. 잘 하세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거 빨리빨리 주식을 잘 볼 줄 아시는 분이면 빨리빨리 손절해서 다른 거로 가면 되지. 굳이 여기서 목매지 마세요. 알겠죠? 다음부터 그렇게 하세요. 그래야 이제 우리가
예, 이거 월요일 날 그러면 얼마 정도에 팔면 돼요?
팔지 마요. 버텨요.
그냥 버텨요?
여기서 버텨야지.
이만 육천.
이제 한 번 더 밀릴 수는 있어요. 거기서 꺾어 들어갈 거예요. 꺾어서 N자리 만들 거예요.
예.
왜 그러냐면 세력 애들이 단가가 보면 이만 오천 원 라인? 요 위에, 위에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한 번 더 밀리면 얘는 반등이 들어올 거예요.
예.
그때까지 들고 있으면 돼요. 왜 늦었어?
그럼 얼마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?
손절하기는. 얘는 예, 올 수 있어요.
매수가까지 올까요?
근데 시간이 걸려요.
아,
왜 그러면 이 거래가 바짝 말아줘야 돼. 이렇게 거래가 이런 것들 보면 이제 핸들링 한다 그래요. 이런 것들이 이게 거래가 들어왔잖아요. 여기요. 이, 요가 메인이에요.
예.
요 얘들이 메인이에요. 여기 메인 애들이 들어왔어. 근데 이거 아까 얘기했지만 뭐 이차 전지 뭐 전고체 뭐 이쪽으로 엮여갖고 많이 움직이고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테마로 움직였단 말이에요.
예. 예.
그럼 이걸 끌어올렸는데 여기 봐봐요.
예.
거래가 많이 없죠? 없죠?
예.
그러니까 여기서 쭉 끌고 오다가 한 번 더 밀어놨다니까 눌러놓은 거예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릴 거예요.
예.
눌렀다가 여기서 꺾어 들어올 때 거래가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얘는 다시 꺾어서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렇게 우리가 보면 돼요.
예.
그다음에 이런 신규주들 있잖아요.
예.
얘들은 웬만하면 트레이드, 단기 트레이딩 안 하면 물리면 한참 밀려요. 어, 하지 말아요.
하지 말라고 그러셨는데.
이게 한번 밀리면 많이 밀려요.
<laughs> 예.
그러니까 월요일날 화요일날 이제 반등이 들어올 거예요. 어, 어, 미국 시장에 반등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코스닥 관련주도 금요일날 목요일날 많이 밀렸기 때문에 월요일날 반발 매수가 들어올 거예요.
예.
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면 종목 그냥 교체해버리세요.
예.
종목 잘 보시는 분이 삼만 원 라인이요?
얼마 정도 삼만 원이요?
네, 여기서 양봉이 하나 나왔다, 그 양봉 두 개가 나왔다 그러면 더 좋고요.
예.
월요일날 요 캔들 있죠.
예.
여기 음봉 캔들.
예, 예, 예.
월요일날 양봉이 들어오는데 이 음봉 캔들의 중간가까지 이상이 양봉이 커버했다 그러면 그 다음날 더 튀어요. 그러니까 이 공, 이 음봉을 잡아먹어야 돼요.
예. 예.
양봉이. 그게 양봉이 잡아먹었다 그러면 한 번 더 튀니까 그 월요일날 화요일날 잘 변곡적으로 잡고 종목 교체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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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알겠습니다.
음. 네, 건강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건강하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.